세상은 흑암 가운데 악한 자들과 범죄자들이 한 몸으로 일사불란하게 의인들과 선량한 자들을 핍박하고 몰아붙이는 참으로 분통 터지고 어처구니 없는 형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님의 말씀 아래 악한 자들이 굴복하게 될 것이고 반드시 주님의 공의로움이 만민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속히 주님 기뻐하시는 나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 떨며 경외하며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어 차별금지법과 동성애를 막아내게 하여 주시고